사실 뭐 이력으로 보나 뭐 학력으로 보나 절대로 뭐 지금 뭐 어느 정치인과 비교해도 꿀릴 뿐이 아니고, 그리고 이 정치인이라면은 사실 누구도 사과를 안 하는데, 근데 서민 교수님은 아 내가 그땐 잘못했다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이건 용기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런 거죠.
네.
그러니까 처음에 사과할 땐 그냥 뭐 용기 있다 했는데 사과를 너무 많이 했어.
네. <laughs> 네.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음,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행동을 진중히 해서 사과 없이 한번 쭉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그간 죄송했습니다.
네.
네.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봐. 서민 교수님이 짧고 굵게 사과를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네.
음.
계속 하니까 사과가 희화화되잖아.
그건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치인들한테도 함부로 사과해라 사과해라 하면 안 되는 거야.
저도 차라리 그냥 그 장예찬 최고를 이제 비판했던 것에 대해서도 이건 좀 뭐 그냥 밀고 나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짧고 굵게 사과하는 거지. 음. 음.
또 예.
그래?
제가 제일 나쁜 놈이에요. 보니까. <laughs> 이간질하고. 네. 여러분 젊은 시각 보지 마세요. 네. 송기호 내가 어, 삼 년 전부터 내가 발탁했더니 아주 그냥.
송기호의 구십, 송기호 구십사만 이런 식으로 쌓았나?
네, 네.
응? 이렇게 이간질해서.
예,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를 어떻게 보면은 처음으로 기용해 주신 분이 장예찬 최고입니다.
네.
네, 이건
아,
제가 그때 그 페이스북 메시지 하나 보고
진짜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송기호를 데리고 우리 안동대에서 열렸던 윤석열 대통령 행사까지 가는데 갑자기 황당하게도 운전면허가 없다고 해서 제가 제 차로 왕복 일곱 시간을 운전해주고
네.
일곱 시간.
안동 가서 대통령이 뵙게 해주고 찜닭 사주고
네.
아니,
내가 도대체 쟤한테 왜 이랬을까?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 여러분 저기 그 서부지법 서부지법에 대해서 그 장, 저기 뭐냐 점심님이 책을 썼잖아요.
음.
그 책 아주 호평을 받고 있는데
아, 참.
음.
네.
좀 여러분 안 사신 분 있으면 책을 빨리 사십시오.
아, 우리 교수님도 구매해 주셨다고.
어, 저는 바로 바로 구매해서 바로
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음.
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서부지법의 그 진실을 정, 젊은 시간 시각으로 한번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우리 송기호의 책을 많이 사주시면 다음번에는 제가 그 안동 찜닭을 한번 얻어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호야, 너 마이크 소리 잘 안 들리는데 가까이서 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그러겠습니다. 그 아까 빨간 내복 앞으로 와라 이렇게 하셔가지고 <laughs> 제가 앞으로 왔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도 한번 짚고 넘어.